네, 안녕하십니까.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하루에 차량 출고를 세 대를 할 텐데요. 제가 인트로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차는 다르지만 담당자의 마음은 같다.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냐면, 어, 저한테 구매해 주시는 많은 연령대의 고객님들, 그리고 다양한 차량들이 있지만 제가 그 다양한 차량들을 전달함에 있어서는 다 같은 소중한 마음으로 아주 정성스럽게 차량 출고를 준비해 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꼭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 출고할 차량은 바로 BMW iX3 SUV 전기차인데요. 어, 전기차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할인이 제일 많습니다. 어, 아쉽게도 아이엑스쓰리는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는 없지만 큰 할인 금액으로 고객님께서 많이 지금 이용을 해주시는데, 특히 아이엑스쓰리는 아직 풀 체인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요즘 엑스쓰리보다 이전 세대의 엑스쓰리 디자인이 좋으신 분들은 꼭 아이엑스쓰리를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금 저는 딜리버리 센터에 iX3 차량을 이제 조심스럽게 옮겨놓고 고객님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이기 때문에 확실히 부드럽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특히 iX3 같은 경우는 어, 전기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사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 있기는 한데, 실제 주행을 하시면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전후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이걸 왜 아냐면 제 동생이 iX3 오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주행 경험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은 만족도가 굉장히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후륜구동으로 출시가 됐다는 점. 에스유브이지만 후륜구동이어서 혹시라도 뭐 엑스드라이브 사륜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어, 요것도 참고로 꼭 해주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백오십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점이 있습니다.
빙수 돼, 안 돼? 빙수 돼, 안 돼? 나 빙수 먹고 싶다고. 아, 더우니까 자연스럽게 생각나는 음식들이 있네. 그러니까 몸에서 원하는 거야, 이게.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차는 다르지만 선물은 항상 푸짐하게. 그런 것도 있잖아요. 내가 맛집을 갔는데 음식이 맛있어. 근데 양이 적어. 나는 일단 그런 맛집 아니야.
무조건 많이.
많이. 맛있으면 뭐해, 배고픈데. 그런 마인드로 내가 이거 진행했는데 수당이 없어. 그래도 선물은 많이. 이런 마인드. 자, 에르메스랑 똑같은 주황색.
에르메스인 걸 좀 강조를 많이 하시네요.
애가 내 마음은 에르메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다 이거지.
에르메스
내가 실제로 에르메스는 드릴 수는 없잖아.
사기 아닌가요, 그럼?
왜요? 색깔만 같다고 했는데. 그래도 막 이, 예전에 흰색 박스 막 드릴 때보다 좀 만족도가 더 좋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드리고, 네, 이제 첫 번째 출고 iX3 전기차 차지비 카드 설명까지 다 완료하고 출고 잘 안내해드렸고, 두 번째 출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출고는 칠사공 D M스포츠 블랙 모델입니다. 법인 대표님께 차량을 출고 진행해드려서 자, 형광색 번호판까지 잘 달려 있습니다. 차량은 경기도 화성으로 갑니다. 한번 가보시죠.
영상이 녹화되었습니다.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상당히 빠르게 두 번째 출고를 마치고 온 팀장입니다.
상당히 빠른 두 번째 출고를 마친 조 팀장입니다. 아, 그 이유는 이제 대표님께서 지금 해외에 계시다가 오늘 아직 입국을 안 하셔서 일단은 직원분께서 차를 받아주셨고, 제가 내일 전화로 혹은 영상통화로 좀 진행 차량 출고 설명해드린다고 해서 차량 인도만 일단 해드리고 저는 다시 전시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자, 너무 바빠서 죄송한데 칠 시리즈 법인 고객님 언제든 연락 주시면 프로모션 금액 굉장히 좋게 해서 진행해 드릴 테니까 연락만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출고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용인.
갑작스럽게 전화 문의가 너무 많이 와서 제가 출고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 출고한 차량 네 가지가 있는데요. 오전 아침에 일찍 영상 켜기 전에 사이공아이 출고한다 했고, 두 번째 iX3 보여드렸죠. 우리 에스유브이의 최고의 전기차, 가성비의 킹, 그거 두 번째 출고했고, 세 번째 칠 시리즈 아까 살짝 보여드렸던 칠사공 D M스포츠 블랙, 법인 고객님께 법인 지원금 모두 포함해서 높은 금액, 그리고 리스는 리스 지원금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요거까지 해서 제가 세 번째 출고 도움드렸고, 마지막 네 번째, 최근에 제가 천안 영상 하나 올렸죠. 천안 고객님께서 엑스 세븐 너무 잘 타고 계시는데 사모님 차량이 어, 운전하시다가 전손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차량이 필요하셔서 제가 무려 삼 일 만에 차량 구해드리고 지금 대구로 채-, 캐리어까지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좀 아쉽게도 그 오삼공 아이 차량을 제가 차, 영상으로 담지 못했습니다.
말씀드리면 오삼공 아이 M 스포츠 현재 차량 가격이 팔천 후반대에 형성돼 있지만 할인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실구매 가격은 팔천 초반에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드려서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삼공 아이 재고 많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이제 저희 오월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오월 우리 가정의 달인데 고생 많으셨고 가정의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BMW 스토어의 조민혁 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선 하루에 네 대 출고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